오늘 제가 많은 분들을 참 많이 물어봤는데 변호사님은 경찰에 얘기하라 그러고 경찰에서는 증거를 가져오라 그러네. 근데 제가 뭐 한두 명이 아니고 여러 명이라서 제가 뭐 어떻게 해야 될지는 모르겠는데요. 일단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해보려고요. 뭐 제가 자꾸 제 일상생활을 대리방송을 하시고 저랑 아무 무관이 없는 아무 상관이 없으신 분들이고, 그리고 방송을 한다고 해서 무조건 가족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좀 어이가 없는 것 같고요. 저한테 뭘 바라시는지는 모르겠는데 나이 어리신 분들이 자꾸 저의 일상을 어떻게 자꾸 소통을 통해서 소통을 하자 소통을 하자 해가지고 자꾸 구하시는데 자꾸 그런 식으로 방송하지 마세요. 예? 하루 종일 하루 종일 밖에 나가서 짐 빠지게 기분 나쁘게 이러고 와서 기분이 좋던 기분 나쁘던 상관없이 방송을 보면 제가 어이가 없어요. 왜 제가 저를 이용하십니까? 예? 저를 이용해서 시청자 수 모으시고 저를 이용해서 방송하지 마십시오. 아셨습니까?